여러분은 사람들 앞에서 말이 많은 편인가요? 저는 굉장히 말 많고 잘 궁금해하고 잘 공감하고 잘 대답해줘요. 두 명까지만요. 저의 말 주변은 사람이 적을수록 강해지는데 한 명일 경우에는 선배님 오랜만이에요.
어, 악어야 오랜만이다. 야, 날씨 좋다 그지?
그러게요. 어제까지만 해도 굉장히 추워서 옷을 네 개 번 입고 다녔었는데 그래서 어깨가 굉장히 아팠어요. 그렇게 버스 타니까 더워져서 옷을 벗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껴입어서 옷 벗는 것도 고역이었고 그 벗은 옷을 어디에 둘지도 참 애매모호했어요. 옆에 다른 사람이 앉았을 때는 도저히 벗을 수가 없어서 땀이 줄줄 났다니까요.
어... 그래, 날씨가 좀 풀려서 다행이다 그지?
맞아요. 그런데 이런 날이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벗으면 춥고 입으면 더운 날씨여서 옷 냉.
만
어휴, 벌써부터 어질어질하죠. 그리고 저 포함 세 명일 때는 어머, 악어야 오랜만이다. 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 잘 지냈지. 넌 어때?
어휴, 나 잘 지내지. 야, 근데 요즘 왜 이렇게 물가들이 올랐냐?
진짜 월급 빼고 다 올랐잖아. 그래도 안 오른 거 많아. 네 주식 뒤진다. 농담이야.
어휴, 이런 말썽꾸러기들.
<laughs> 이렇게 세 명까지도 나름 커버가 되죠. 하지만 네 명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진짜 얼마만이니 이게?
야, 다들 오랜만이다.
모이자 모이자 해놓고 왜 이렇게 모이는 게 어렵냐?
뭐 먹을래?
일단 아무거나 시키고 먹으면서 생각하자.
그래, 먹으면서 얘기하다 보면 먹고 싶은 게 생기겠지 뭐.
악어야, 너 뭐 먹을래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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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악어야, 너 매운 거 못 먹지? 어... 어... 어. 이렇게 말이 없는 걸 넘어서 분위기를 부수는 주범이 되죠. 왜 이런가 고민을 해보니 제 자신이 원래부터 여러 일을 동시에 못하는 것도 있었고 서로 말하는 중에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감을 못 잡는 것도 있었어요. 그래서 언젠가는 용기 있게 그 말들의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 보려고 했었는데
아, 일 진짜 하기 싫다.
어머 세상에, 직업정신이 없어. 직업정신이.
너도 상사 죽이고 싶다면서? 그 사람이 죽으면 또 다른 상사가 생기겠지.
오, 그러면 그 상사도 죽이면 되겠다. 미안, 뇌절했네.
알면 됐어.
이렇게 맥락 파악 못하고 들어가서 또다시 분위기를 부숴버리죠. 이러다 보니 여럿이 모인 자리를 기피하거나 그냥 여럿이 모였을 때는 흐뭇한 미소를 지켜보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. 하지만 사람 여럿이 모이는 자리를 영원히 피할 수는 없는 법. 저는 어떻게 해서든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자연스레 녹아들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. 그러다 문득 깨달았죠. 끼어들 수 없고 가만히 있을 수 없다면 그래, 내가 잘하는 간제비를 하는 거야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
와, 오늘 진짜 춥다.
에이, 그러게 좀 풀리는가 싶더니. 오,
아, 난 이래서 여름이 좋아.
이야, 뭐 먹을까?
오, 악어야 뭐 먹을래?
매운 거 빼고 다. 이런 식으로 저에게 대화의 바톤이 안 넘어올 때는 리액션만 하다가 저에게 관심이 넘어왔을 때 한 방씩 큰 걸 쏘는 거죠. 쉬워 보이지만 눈치, 순발력, 재치, 자그마치 세 가지 기술이 합쳐진 콤비네이션을 사용해야 하는 고난이도 전술이에요. 그리고 그 하나의 대답은 아주 특별해야 되죠. 리액션만 하던 존재감이 크지 않은 사람이 입을 열었을 때는 꽤 기대를 하기 마련이거든요. 저는 리액션으로 빌드업을 열심히 쌓았기 때문에 그 기대에 부응해야 할 의무가 있죠.
어, 악어야 뭐 먹을래?
Everything is fine except for spicy food.
어머, 여기서 영어로 대답을 하다니 정말 똑똑하고 재치 있는 아이였구나. 역시 악어야. 야, 찢었다. 이 정도는 돼야죠. 또 가끔씩 리액션만 간간히 하는 저에게 관심을 준다면 그때 역시 굉장한 한방으로 저를 어필해야 해요. 악어는 자기 얘기를 별로 안 하네.
난 너희가 대화하는 것만 봐도 즐겁고 배가 부르단다.
어머, 젠틀하고 남을 배려하는 세심함의 마음이 배부르다는 비유까지 너무 멋지다. 어때요? 이 정도면 네 명이 아니라 열 명이 모인 자리에서도 인싸 확정 아닌가요? 아니라고요? 제 생각도 그래요. 말 좀 없으면 뭐 어때요? 살던 대로 살아도 사라지던 걸요 뭐. 여러분의 삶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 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으셨으면 좋겠고요. 제 삶이 좀 더 그랬으면 좋겠네요. 헛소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